축하드립니다. 안성훈 씨입니다.
삼월 십육일 방송된 미스터트롯 최종화에서 안성훈은 임영웅에 이어 이 대 진이 되었다. 새로운 트로트 황태자로 떠오르는 안성훈에 대해 알아보자. 안성훈이 학창시절 때에는 트로트를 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는데 안성훈은 그때에도 트로트를 즐겨 불렀다고 한다. 청소년 가요제든 어디든 항상 트로트를 했고 인기상도 웬만하면 다 받았다고 한다. 고등학교 시절 장학 퀴즈에서도 학교 대표 응원단으로 나가 트로트를 불렀고 이 영상을 본 작가의 연락으로 세상의 아침 프로그램에도 출연한다. 안성훈은 군 시절에도 트로트로 군악대에 뽑혔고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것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가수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다. 트로트를 사랑하고 즐기다 보니 우연한 기회로 가수의 길이 펼쳐진 것이다. 안성훈 집안은 어려서부터 어려운 형편이었다고 한다. 일찍부터 철이 든 안성훈은 부모님에게 부담을 안기고 싶지 않아 용돈 한 번 받지 않았다고. 안성훈은 인터뷰에서 부모님께 어떻게 하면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스스로 용돈을 벌기로 했다. 전단지 붙이는 아르바이트부터 급식 도우미까지 다양한 아르바이트 경험이 있다. 우리 집 형편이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부모님을 원망하거나 한탄하기보다 힘이 되어드리기 위해 노력했다. 한편으로는 외동아들인 제가 없었다면 부모님이 이토록 희생하실 필요가 있었을까 싶어서 마음이 아팠다. 저에 대한 책임감 때문에 부모님이 굳은 일을 하시게 된 것 같아 속상했다고 과거를 회상했다. 안성훈님, 다음 생에는 제 아들로 태어나 주시는 건. 안성훈은 트로트가 너무 하고 싶어서 어릴 때부터 대회를 찾아다니고 악기를 다루지 못함에도 군악대를 가며 음악에 대한 열의를 보였다. 이천십이 년에 데뷔해 일 년 조금 안되게 활동을 했고 이후 소속사와 분쟁을 겪게 된다. 이천십삼 년도에 승소를 하긴 했지만 다시 가수 생활을 시작하는 게 두려워 직장 생활을 하다가 바리스타를 할 생각으로 카페 아르바이트를 했다고 한다. 이후 이천십칠 년 카페를 차렸는데 크게 잘 되진 않아서 이 년 후에 정리를 했다고 한다. 안성훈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평택시에서 주먹밥집을 운영했다. 이 때문에 별명은 주먹밥콩야다. 어머니와 함께 안성훈 주먹밥집을 하며 삼 년 동안 운영을 하던 주먹밥 가게가 코로나로 인해 폐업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폐업을 했지만 주먹밥 식당의 팬들이 응원하러 많이 찾아와 주시고 꿈같은 시간을 만들어 주어서 고맙다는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안성훈은 인터뷰를 통해 본인은 원래 밝은 성격인데 방송에서 주로 애절하거나 어두운 노래를 하다 보니 내성적이고 소심할 거라는 오해를 받는다고 말했다. 한 번은 김혜수 흉내를 내서 반응이 너무 좋았는데 이를 본 팬들은 이런 모습을 왜 이제야 보여주었냐며 얘기했다고 한다.
안성훈과 송가인은 과거 같은 소속사 동료로 무명생활을 같이 보내며 행사도 같이 다녔다고 한다. 안성훈은 송가인을 친누나 같은 존재로 여겼다고. 이 둘은 훗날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즌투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거성이 된다. 안성훈은 본인이 가수의 꿈을 다시 펼칠 수 있게 응원해준 송가인에게 고마움을 전하기도 하며 처음에도 누나 덕분에 가수 활동을 시작할 수 있었고 이번에도 그랬다. 내가 트로트에 두 번이나 도전할 수 있게 격려해준 사람이라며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다. 안성훈은 효심이 깊기로 유명하다. 안성훈은 어머니의 환갑생신 선물로 엄마꽃이라는 곡을 발매했다. 신곡 발매에 앞서 어머니에게 먼저 노래를 불러드렸는데 어머니가 너무 가슴 아프게 울어서 안성훈도 눈물이 쏟아지려는 것을 겨우 참았다고 한다. 안성훈의 효는 미스터트롯 우승 후에도 변함이 없다. 미스터트롯 우승 상금 오억 원의 주인공이 된 안성훈은 우승 상금으로 부모님 집을 해드리고 싶다고 말하며 왜 그가 효자인지 보여주었다. 그럼 이만.